손가락질을 하고 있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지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양식에 속합니다. 자, 지적하는 사람의 심리는 뭘까요? 고쳐야 해 하는 이런 심리가 되겠습니다. 자, 구석구석 청소가 안 됐잖아, 이렇게 공격을 하면 반박을 이 정도면 잘한 거야 이렇게 반박할 수도 있고, 이제 받아치기 식으로 반박을 하게 되면 잘만 됐구만, 상처를 입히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청소 못 해먹겠다, 이런 식으로 하겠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관계는 깨질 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반격당한 사람의 심정은 어떨까요? 반응이 심하네, 저항하네, 반발하네, 이런 심정이 들겠죠. 이렇게 되면 관계는 나빠지고 깨어지기 쉽겠습니다. 회피 반응은 여러 가지 하는 한 세 개만 예를 들어봤습니다. 자, 구석구석 청소 안 돼 있네 이러니까 회피를 나름대로는 잘 하려고 했는데 또 이 정도면 잘 된 거 아니야? 말도 안 돼. 이건 무시하는 거죠. 무시함으로써 회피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관계는 점점 멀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회피 당하는 사람의 심정은 어떨까요? 회피 당하는 사람은 A가 되겠습니다. A의 심정은 변명하고 있네, 인정을 안네, 무시하네, 이런 심정이 들겠죠. 자, 이런 심정이 들기 때문에 관계는 점점 서먹해지고 멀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굴복하는 사람의 마음은 어떨까요? 여기서는 잘 하도록 할게, 싫지만 마음속으로 받아들이자. 못마땅하면서도 왜 이렇게 잘한다고 하는 겁니까? 이렇게 반응하지 않으면 또 더 압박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굴복을 하는 거죠. 또 거부하면 화낼 테니까 말로는 잘해야지, 이렇게 굴복한다라는 거죠. 싫어도 그러네 이럽니다. 왜? 그렇게 또 하지 않으면 상대방이 또 방방 뜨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굴복하는 사람은 관계가 사라져야 되는 거죠.
굴복자의 심정은 어떨까요? 정말 싫다, 이런 심정이 들 수가 있고, 건드리지 말자. 왜? 건들면 또 후환이 두려우니까요. 정말 답답하네, 이런 마음이 들 겁니다. 이렇게 되면 관계는 냉담해지고 관계를 포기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인식틀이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자, 구석구석 청소가 안 됐잖아 하는 것은 하나의 인식인데, 누구의 인식일까요? 공방이의 인식입니다. 인식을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의 인식 틀이 있는 건데, 수존이는 같은 상황과 같은 사건에서 이렇게 인식하지 않습니다. 건성으로 청소하는 습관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인식할 수 있고, 아, 이 사람은 청소를 잘 시켜야 됐다, 이런 인식을 할 수도 있겠고요. 아, 시간이 없어서 청소를 제대로 안 했나, 이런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석구석 청소가 안 됐잖아, 이렇게 공격을 수존이는 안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대화를 잘 하려면 기본 인식 틀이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이 대화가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어렵습니다. 수존이는 공격과 방어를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했죠. 세 가지 반응만 합니다. 동반응, 은반응, 황금반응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동반응, 사고반응은 어떻게 했나 보도록 합니다. 구석구석 청소가 안 됐네 이렇게 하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죠. 구석구석까지는 청소가 안 됐다고 또 상대방 입장을 감안을 해서 마음에 들지 않게 청소했구나. 또 상대방의 어떤 그 견해에 맞춰서 이 정도 청소로는 안 되지, 이렇게 반응함으로써 관계가 깨어지지 않고 연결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사고 반응은 있는 그대로 수용받는 심정을 가지게 되는데, A가 어떤 심정을 가지느냐, 잘못된 것을 인정하네, 이런 심정이 들 것이고, 내 마음에 안 들게 청소하는 것 아는 분, 또 이런 심정이 들겠죠. 어느 정도 청소해야 하는 것 아는구나. 자, 이렇게 굉장히 편안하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관계는 연결이 되고 유지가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반응을 할 때 아무리 못해도 무슨 반응? 동반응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네, 심정 반응은 상대방의 심정에 맞추어서 반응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구석구석 청소가 안 됐네 했을 때 상대방의 심정에 맞춰서 찝찝했겠구나 이렇게 또 할 수가 있고, 기분이 좋지 않았겠어 이렇게도 할 수가 있고, 깔끔하지 못했구나 이렇게 심정에 반응함으로써 관계가 점점 친밀해지겠죠. 자, 심정 반응을 받는 사람의 그 느낌은 어떨 거냐. 심정 반응을, 내 심정을 알아차리네, 기분을 알아주니 좋다, 깨끗하게 청소했구나 이렇게 하기 때문에 관계가 점점 친밀해지겠죠. 자, 황금 반응을 보도록 합니다. 자, 구석구석 청소가 안 됐네 하니까 지금이라도 구석구석 청소할게 이렇게, 또는 마음에 들게 할게, 또는 꼼꼼하게 할게, 자, 이렇게 반응함으로써 관계가 신뢰로워지겠죠. 원한 반응을 받으면 어떤 심정일 것이냐. 착실하다, 이런 심정이 들 것이고, 잘하려고 애쓰네, 이런 심정이 들 수가 있을 것이고, 신경 써서 청소하겠구나, 이런 유의 심정이 들 것이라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관계는 신뢰로워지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구석구석 청소 안 돼 있네 했을 때 동반응은 구석구석하지는 청소가 안 됐다고, 지적 도식은 뭐 그렇게 어려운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앞부분에 이해를 잘 한 부분은 뭐 특별히 설명을 더 붙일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대화 반응 검사를 하지 않는 분께서는 반응 검사를 지금 안 하면 이것이 정확한 검사를 할 수가 없겠습니다.